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뫼곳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화과 식물, 비슷한 식물 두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상추하고 왕고들빼기입니다. 여기 가시상추가 훨씬 더 많네요. 요것도 가시상추, 요것도 가시상추, 요것도 가시상추입니다. 가시상추는 우리나라 토종식물이 아니고 외국에서 뭐 씨앗이 건너와서 퍼져나가는 귀화식물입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적으로 빠르게 번식을 하고 있는데요. 맛있습니다. 이름에 상추라는 이름도 있듯이 상추하고 동일한 효과를 내고 상당히 맛있습니다. 맛있고 번식도 잘 됩니다. 자, 식물하시고 환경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생태교란 식물이라고 해서 자, 꺼려하는 그런 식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생태교란 식물 자꾸 없어질 겁니다. 또 일년초기 때문에. 하지만 그렇게 쉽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씨앗이 엄청나게 많이 생기고 바람에 날려서 가기 때문에, 민들레 씨앗처럼 바람에 날려서 가기 때문에 엄청난 번식 속도를 자랑합니다. 많은 분들이 찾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 토종식물인 왕고들빼기하고 비슷하게 생긴 가시상추, 마침 같은 곳에 자생을 하네요. 왕고들빼기는 우리나라 토종식물입니다. 가시상추는 외래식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잎 뒷면을 제껴보시면 줄기가 깨끗합니다. 아무것도 없죠. 가시가 없어요. 잎 가장자리에만 이렇게 날카롭게 뭐 가시도 아닌 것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벌써 끝났죠? 잎 뒷면 이렇게, 앞에 쪽은 왕고들빼기, 뒤에 쪽은 가시상추입니다. 잎 뒷면이 가시가 많은 것이 가시상추고 아무것도 없는 것이 왕고들빼기입니다. 꺾어보면 둘 다 흰 즙액이 나옵니다. 둘 다 이년초입니다. 예전에는 신토불이 신토불이에서 우리나라 것을 상당히 선호하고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그런 개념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몸에 좋다 하면 여기저기 뭐 남의 나라 것도 다 먹고 하는, 메이저 방송사에서도 뭐 외국 열매, 과일 이런 것들을 더 많이 광고하고 알려주고 합니다. 더 좋다고 하고요.
우리나라 식물들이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는데 중년 남성들한테 상당히 좋은 나물이 이 왕고들빼기입니다. 왕고들빼기를 많이 드시면 전립선에 상당히 좋다는 그런 연구 논문도 있어서 특허 출원되어 있는 나물이 왕고들빼기입니다. 또 한 가지, 여기는 이제 아직 성장 덜한 것은 이렇게 타원형으로 길쭉하죠. 이렇게 결각이 없습니다. 요럴 때는 잎 뒷면에 가시가 있는지만 확인하시면 되고요. 성장한 모습, 크게 성장한 모습도 헷갈린다. 그러면 이 잎끝을 보십시오. 잎끝이 뾰족합니다. 왕고들빼기는 잎끝이 뾰족한데 가시상추는 잎끝이 이런 식으로 뭉툭합니다. 여기 끝부분이 더 커, 커 보이는 것이 가시상추입니다. 다 필요 없고 잎 뒤에 가시가 있냐 없냐 요거만 확인하시면, 요거 한 장 살짝 뛸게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 흰 즙액 살짝 띄었는데 흰 즙액 많이 나오죠. 자, 요렇게 비교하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가시가 있냐 없냐 요거만 구분하시면 가시상추인지 왕고들빼기인지 구분하기가 쉽습니다. 둘 다 나물로 드셔도 되고 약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상당히 좋은 나물입니다. 어떤 것을 드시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몫인데 이런 이제 구별 포인트도 알고 드시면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으라고 비교 설명해 드립니다. 왕고들빼기, 가시상추입니다. 설명하다 보니까 무늬종도 있네. 아이 참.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것을 무늬종이라고 합니다. 이년초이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습니다. 주변에 가시상추 많죠? 가시상추하고 이 왕고들빼기에 장단점이 있습니다. 가시상추는 성장하면서 이렇게 꽃대가 형성되면 억세지고 가시가 많아져서 식감도 안 좋고 먹기가 불편해지지만, 왕고들빼기는 한 일 미터까지도 자랍니다. 계속 성장하면서 자라는데 가시도 없고 약간 억세지긴 하지만 뜯어서 삼겹살 드실 때 같이 쌈채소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엄청나게 좋고요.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오게 하는 나물입니다. 장단점이 다 있죠. 이른 봄철에 다른 나물들 없을 때 사용하는 것이 가시상추고, 이제 한여름으로 가면 갈수록 들로 가서 개천가에서 삼겹살 구워 드실 때 주변을 돌아보시기만 해도 왕고들빼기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잘 이용하시면 좋은 것이 여름철에는 왕고들빼기, 이른 봄철에는 가시상추일 것입니다.
어떤 것을 이용하시든지 내 몸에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또 이 자연을 훼손하는 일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시면서 나물 이용하시는데 도움을 받으라고 이번 시간에는 왕고들빼기하고 가시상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들뫼곳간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